안녕하세요. 다승과 만들어가는 절세 다만세 TV 세무사 이윤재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한 인원 제한이나 영업시간 제한으로 자영업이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여전히 음식점 창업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음식점을 개업할 때 사업자 등록증 발급 절차와 사업자 등록 시 일반과세자와 간이과세자 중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것이 더 나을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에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것들 중 하나는 사업자 등록증일 텐데요. 요식업의 경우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 신청하기 전에 준비해 주셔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흔히들 보건증이라고 알고 계시는 건강진단 결과서입니다. 보건증은 식품 요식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발급받으셔야 하며 이를 이행하지 않을 시에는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건증은 보건소에서 발급받는 걸로 알고 계시겠지만 요새는 코로나로 인해 보건소 업무가 가중되다 보니 보건소에서는 발급이 어렵다고 합니다. 따라서 주변에 보건증 발급이 가능한 병원을 확인하신 후 해당 병원에서 발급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발급하는 데에는 짧게는 삼 일, 길게는 칠 일이 소요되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건증을 한번 발급받으셨다고 해서 평생 그 효력이 유지되는 것은 아닌데요. 업종별로 각각 다른 유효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요식업계 종사자는 일 년, 학교 급식 종사자는 육 개월, 유흥업계 종사자는 삼 개월입니다. 해당 기간이 경과했음에도 재검사를 받지 않으실 경우에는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꼭 유효기간을 확인하셔서 기간 내 재검사 받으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식품위생교육 수료증입니다. 보건증과 마찬가지로 음식점을 창업하시려는 분들에게 반드시 필요한데요. 식품위생교육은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모두 가능하며 마지막에 치르는 시험에 합격하시면 수료증을 정상적으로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교육은 총 여섯 시간으로 진행되며 해당 교육을 받지 않으실 경우 보건증과 마찬가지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임대차 계약서입니다. 임대차 계약에서 가장 중요하게 확인해야 되는 부분은 건축물의 용도입니다. 건축물의 용도가 일 종 혹은 이 종 근린생활시설이 아닌 경우에는 개업의 걸림돌이 될 수 있고 용도 변경을 위한 추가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 아예 용도 변경 자체가 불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을 진행하시기에 앞서 반드시 해당 건축물의 용도가 일 종이나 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외에도 경영하시려는 사업장의 상황 및 업종에 따라 도시가스 공급서, 안전시설 완비증명서 등 다른 서류들이 필요할 수 있으며 앞서 말씀드린 자료를 모두 지참하셔 구청에 가시면 영업신고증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후 영업신고증과 임대차 계약서를 가지고 세무서에 가시면 정상적으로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음식점을 개업할 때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는 절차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처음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으려고 하면 일반과세자로 할 것인지 간이과세자로 할 것인지 선택하셔야 합니다. 일반과세자와 간이과세자는 종합소득세에서는 동일하게 취급되지만 부가가치세에서 다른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일반과세자와 간이과세자를 선택할 때 도움을 드리고자 둘의 차이를 간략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간이과세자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간이과세자란 나라에서 인정하는 영세사업자로 직전연도 부가세를 포함한 공급대가가 팔천만 원 미만인 개인사업자를 말합니다. 영세한 사업자들의 납세 의무 이행에 편의를 봐주고 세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만들어진 제도인 만큼 일반과세와는 조금 다른 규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가세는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공제한 후 계산된 차액을 납부하는 세목입니다. 일반과세자의 경우 공급가액의 십 퍼센트의 부가세율이 적용되어 매출세액과 매입세액이 계산되는 반면, 간이과세자는 십 퍼센트의 부가세율에 업종별 부가가치율을 곱하여 매출세액을 계산하게 됩니다. 음식점업의 경우 부가가치율이 십오 퍼센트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공급대가의 일 점 오 퍼센트가 매출세액으로 계산됩니다. 공제세액의 경우는 그 비율의 차이가 더 크게 나타나는데요. 공급대가의 일 점 오 퍼센트만을 매출세액으로 하는 대신 공제세액은 부가세를 포함한 매입금액의 영 점 오 퍼센트만을 공제해주고 있습니다. 즉, 간이과세자는 일반과세자보다 더 적게 매출세액이 계산되고 더 적은 세액을 공제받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가세는 매입세액이 매출세액을 초과한 경우 그 초과한 부분만큼 환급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본인이 매입 과정에서 부담한 부가세가 더 많다면 이를 돌려주는 것인데요. 일반과세자의 경우 환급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간이과세자는 부가가치세법상 환급 규정을 적용받지 못하여 아무리 공제세액이 크다고 하더라도 환급을 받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음식점을 시작하면서 인테리어 비용, 권리금, 기계장치 구입과 같이 큰 금액이 지출되거나 하반기 혹은 연말에 개업을 생각하신다면 환급 측면에 있어서는 일반과세를 선택하는 것이 더 유리한 결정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가세 환급은 예정신고기간에는 이루어지지 않으며 확정신고기간에만 가능합니다. 따라서 부가세 환급을 위해 일반과세자를 선택하셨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환급받을 때까지는 오래 기다려야 할 수도 있는데요. 특히 초기에 비용을 많이 지출하신 분들은 부가세 환급이 이루어지기까지의 기간이 길어지면 경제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하여 부가가치세법에서는 일정 요건을 충족할 경우 미리 부가세를 환급할 수 있는 조기 환급이라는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이 중 처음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번에 해당하며 조기 환급 신고서, 매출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건물 등 감가상각자산 취득명세서 등을 제출하신다면 부가세 조기 환급이 가능해져 자금 압박 문제를 해소하실 수 있으니 조기 환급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것은 의제매입세액 공제입니다. 이미 음식점을 개업하신 분들이나 개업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짧게 설명드리자면 의제매입세액 공제란 면세인 농산물을 매입한 후 제조, 가공의 과정을 거쳐 부가가치세법상 과세 대상인 재화나 용역을 공급할 경우 실제로 매입 과정에서 부가세를 부담하지 않았더라도 농산물 가액의 일정 공제율을 곱한 금액만큼을 매입세액으로 간주하여 공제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음식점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의제매입세액 공제를 적용받으실 수 있어 굉장히 중요한 세액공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전에는 간이과세자도 의제매입세액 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었지만 최근 간이과세에 대한 전반적인 개정이 이루어지면서 간이과세자는 의제매입세액 공제를 적용받을 수 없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음식점을 개업할 때 사업자 등록증 발급 절차와 일반과세자와 간이과세자의 차이를 설명드렸습니다. 초기에 많은 비용이 발생하여 부가세를 환급받으려면 일반과세자를 선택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겠지만, 그러한 경우를 제외한다면 간이과세를 선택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더 적은 세금을 부담하실 수 있습니다. 장사를 시작할 때까지 거쳐야 하는 과정이 적지 않은 만큼 개업 이전에 꼼꼼하게 확인하셔서 문제없이 개업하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다승과 만들어가는 절세 다만세티비 세무사 이윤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